현대 기아차들의 웜기어, mdps 이제 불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그랜저 시리즈, HG, IG, 산타페, All New 쏘렌토 할 거 없이 이게 웜기어, mdps, 뭐 커플링, 뭐 바벨 기어라든지 뭐 이렇게 고장이 나면 이렇게 유격, 약간 딸깍거림이 느껴지고 소리가 나는데, 이거를 수리한다고 했을 때 대략 뭐 적게는 20에서 30, 뭐 많게는 뭐 40, 50도 들어가겠지만, 일단은 이런 부품들도 노후화가 되면 이렇게 유격이 생기고, 네, 소리가 납니다. 근데 이게 뭐 주행에 이상이 있고 이런 거라기보다, 들리시나요? 네, 주행에 이상이 있고 그렇다기보다는 부품적인 뭐 이제 노후화로 인한 것들도 좀 많기 때문에 확인을 좀 잘 해봐야 됩니다.